커브 쓰레기 A 구십육 명 시청 중. 윤삼삼.
어? 오, 켜졌다. 근데 여기서 그, 아, 제목을 바꿀 수 있구나. 오버워치 뒤질 때까지. 근데 여기서 그, 아, 근데 애초에 오버워치 그 유튜브는 그거구나. 그, 근데 이거 시청자가 뜨는지 어떻게 알아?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너 유튜브 채널 뭔데? 너 유튜브 채널 뭔데?
나 그냥 오버워치 투 뒤질 때까지. 나 그냥 오버워치 투 뒤질 때까지.
아니, 채널. 그렇게 검색하면 안 나올걸?
서, 서깜자.
채널. 그렇게 검색하면 안 나올걸?
서깜자.
절대 안 나와. 걔 학고, 학고여서. 라이브.
아, 이거 이름을 바꿔야 되는데 이름을 어떻게 바꾸지 이거? 어, 슈발 여기 내 얼굴 나오는데? 아, 내가 프사 설정해가지고.
아, 여기 있다. <laughs> 이 새끼 썸네일이 지 얼굴이네.
그니까 이거 어떻게 바꾸냐 이거? 아, 썸네일을 아니, 썸네일을 이거 안 쓰고 싶은데 이거?
업로드 있네. 썸로드 없네.
아?
썸로드, 없- 썸네일 업로드가 있네.
그러니까 근데 여기 근데 아무것도 없는다는 건데?
누가 없어?
썸네일을 애초에 다 집어넣은 적이 없는데? 예, 감자로 해놔.
없으면 기본이 그런가 보지. 아, 아무도 안 볼 것 같은데?
개족같네.
존나, 존나 재미없어 보여, 저 사진.
뭔 사진인데 이게?
어, 저 감자 그림. 오버워치랑 연관도 없고, 제목부터 너무 재미없어, 전화. 어그로 좀 끌어봐.
<laughs> 아니, 어그로 그렇게 뭐가 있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보려했던 건데.
되고 있는데 일단 라이브는 송출되고 있어.
그래?
음,
그럼 챔피언 찍은 걸로 해놔야겠다. 챔피언이 아니지만. 아니, 이 메가바이트가 넘는다고 안 된다는데? 썸네일이? 미친 새끼인가? 뭐야, 너가 채팅 쳤냐, 유진?
어,
뭐라고 쳤냐?
썸네일 뭐냐고. 아, 나 왜 이렇게 눈에 잔상이,
뭐라고?
나 눈에 계속 잔상이 남네.
어, 안구 두통이라고 안구 편두통이라는 게 있어. 나도 많이 당해봤어.
눈에 계속 뭐가 자꾸 보여. 그래서 그 컴퓨터 화면이 제대로 안 보여.
그게 뭐지?
어.
나도 한 번씩 그러거든? 존나 그 몸 안 좋고 할 때?
음,
그럼 이제 점점 안 보이다가
음.
어느 순간부터 이제 멈추거든 그게.
어,
그리고 와서 뭐 자고 일어나든지 아니면은 그냥 그거를 계속 사라질 때까지 두는데 그게 꽤 오래 걸리거든 사라지는데.
어. 음,
그럼 대가리가 존나 아파져 이제 유진.
됐네.
음, 지금 너가 그럴 거야. 너 약간 그 밑잔상 보듯이 약간 남는 거지.
어,
나도 그랬어. 옛- 나도 자, 자주 그래.
모니터를 너무 봐서 그런가?
아니, 그건 아니고 나도 옛날에 그 뇌진탕 왔을 때 그때부터 나 시작됐거든. 약간 후유증 마냥 피곤하거나 아니면 이게 뒤통수에 있는 수술 자국 거기 쳐맞으면은.
어,
아, 유튜브 이거 존나 어렵냐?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어. 아, 여기 썸네일 뭐냐고 이렇게 채팅이 여기 있구나. 아,
어, 씨발, 게임을 못 하겠다고. 아무것도 안 보여.
야, 씨. 나랑 똑같은 거 겪는 사람이 내 주변에 있는데 그게 딱 너라니.
야, 이러면 진짜 못 하겠는데, 잔상이 너무 심해서.
넌 어디 쪽이시면, 넌 어디 쪽으로 왔냐? 나도 근데 그거 랜덤이긴 하거든, 항상. 어디로 오는 게?
양쪽 다인 것 같은데? 눈을 감고 보니까
음,
약간 정중앙에서 살짝 왼쪽에 있어. 시야의 정중앙에서 살짝 왼쪽.
점점 커져?
그거는 모르겠네. 눈을 감아도 자꾸 뭐가 형태가 남아있네.
음, 맞아. 근데 그게 나 존나 무섭거든. 그 옛날에 계속 이래가지고 약간 막 그, 그 실명 위기로 되는 그 병명 이름이 뭐였지?
음. 백내장?
아니, 백내장 말고 망막박리라고 병이 있거든. 근데 그거는 잘 달라. 망막박리랑 안구 편두통이랑은 좀 다른 다른가 봐. 그거는 약간 커튼 치듯이 안 보인대 아예.
음.
그러니까 그냥 가려진대 그냥. 그냥 어디, 어느 시야가. 되게 자주 그런데 그거. 그러고 약간 너무 그 벌레 같은 거 있잖아. 벌레 같은 거 유진. 딱 눈 딱 봤을 때 그냥 흰 색깔 보고 있으면 보이는 벌레들 있지 유진.
아,
그거를 뭐라 하더라 그 벌레들을?
아, 그 약간 실처럼 꼬불꼬불한 거 보이는 거?
어, 근데 그게 존나 많이 보이면은 그것도 망막박리래.
그거 뭐라고 하던데, 그,
맞아, 나도 기억이 안 나.
무슨 무슨 증이었는데. 나도 그거 있어. 그래서 약간 깨끗한 곳 보면은 약간 그거 잘 보이잖아.
근데 그 근데 그거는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보여. 어쩔 수 없어. 그거 안 보인다고 하면 거짓말인 거야, 유진.
그냥 못 본 거야.
아, 못 본 거지. 애초에 그 관,
아, 계속 그러네? 어,
뭐가 계속 그래?
이거 그 눈에 잔상 남는 거.
나는 항상 그거 난 다음 그거 낳고 이제 좀 나아지면은 다시 잘 보이기 시작하면은 머리가 존나 아프기 시작하더라.
음,
처음 났을 때 뇌진탕이었고 그 뒤로는 뒤통수에 충격 맞으면 뭐 좀 충격 있으면은 안 보이던데.
그래?
음, 처음에는 존나 오래 갔어. 거의 하루 왼종일 갔어. 시간 지나니까 막 이, 삼십 분으로 줄던데?
음. 나 이거 방금 막 시작된 것 같은데.
<laughs> 방금 막 시작됐대.
점점 커지네, 네 말대로.
음, 점점 커져. 나도 그게 왜, 그, 저 자세히는 모르는데,
음,
안과 가서 검사한 게 아니라, 그 나도 지피티한테 물어봤거든, 궁금해가지고. 너무 오랫동안 그랬고, 내가 그거 초등학교 때부터 그랬으니까? 거의 일 년에 한 번꼴로 그랬단 말이야.
음,
나 그 일하다가도 한 번, 그거 딱 나온 거야, 그, 안구편두통이 딱 그 순간에.
음.
앞이 안 보이는 거야. 계산을 해야 되는데, 포스기가 안 보여.
그러니까 이거 글자가 잘 안 보이는데?
음, 그리고 나 게임할 때도 오버워치 하는데, 난 그때 오른쪽 위였거든. 딱 그 순간에는.
음.
오른쪽 위에서 누군가 날 때리는데 아예 안 보여. 딱 그것만 가려져가지고 안 보여가지고 경쟁하고 있는데 야무지게 쳐받고 졌지 일단. 그리고 이제 바로 잠 바로 자러 갔지. 그게 근데 내가 봤을 때 너 요즘에 너무 늦게 자서 <laughs> 그런 것 같은데?
늦게 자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너 이제 한 번 걸렸으니까 평생 걸릴 거야, 유준아. 좆된 거야 너는.
이게 자꾸 늦게 자고, 밥 한 끼 먹고 자고, 이자를 존나 해갖고, 몸이
면역력이 이제 갈 때까지 간 거지.
컴퓨터 의자에 계속 쳐 앉아있고 이러면서 존나 이상해졌나 보고.
근데 뭐 그런 사실 뭐 그 정확하게 그거 때문이다는 아닌데 나도 근데 왜 생기는지 모르겠다.
근데 약간 영향은 있겠지.
음, 그치. 근데 확실한 거는 짜증나 그거. 기분 나빠. 난 이제 그거만 들면 속 안 좋고 머리 아파.
<laughs>
존나 기분 나빠. 유튜브는 하지 말까 그냥? 유튜브를 할 이유가 있을까?
마음대로 해.
아니 유튜브는 관리를 못 할 것 같아 내가. 안 해. 동시송출.